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 추가 업데이트의 메인 주인공, 어떻게 보면 추가 업데이트의 주인공이긴 한데 그렇게 많이 기대를 못 받는, 어떻게 보면 섀도우 쉘의 레얼베의 자리를 쟁탈할 것 같은 쌍꺼풀 수술을 실패한 가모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모라 같은 경우에 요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유니폼과 거기에다가 티어 포까지 나온 조금 아리까리한 그런 캐릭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과 새로운 티어 포를 돌아오는 가모라를 티어 쓰리 기준 새로운 유니폼으로 얼마나 괜찮아졌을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이게 브이아이피 이십님의 가모라 티어 쓰리 스펙이에요. 일단 물리공격력 오만 칠천이고요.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입니다. 요번에 특별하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특성을 갖고 있고요. 거기다 영웅 장비는 이십오만 풀강에 우르는 전설급 신화급으로 맞춰줬고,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오버드라이브 세트 효과 십 단계 적용 중이고요. 아티팩트는 사 성급으로 맞춰준 상태입니다. 회피 무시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고, 특수 장비는 분노의 씨티피를 달아준 상태예요. 뭐 대갑도 좀 가능하다라는 생각은 좀 들지만, 뭐 차후에 티어 포가 되면은 티어 포 스킬의 다다히트 피해량이 증가하는 거 봤을 때는 격동이랑도 꽤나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요번에 한번 분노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요번 유니폼 변경점을 확인하게 되면 자기 자신 치명타 피해율이 삼십오 퍼센트 상승, 무조건 회피율과 무조건 치명타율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치명타에 조금 많이 관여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외적으로는 그렇게 많은 변화가 있다라고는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가장 큰 변화는 어, 이 레퀴엠 유니폼이 가장 큰 변화였고, 큰 틀은 레퀴엠에서 조금 더 달라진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가모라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 번 스킬 어, 던져주면서 베주는데 어, 별거 없고요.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스킬 논타겟에 베어주는 느낌인데 그렇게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 출혈 용도 정도. 자, 다음 삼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삼 번 스킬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찍어주는 모습인데, 요게 뭐 캔슬을 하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공격형 공포가 있다 정도고, 바로 그냥 직캔 때려서 바로 그냥 용포만 받아주는 그런 용도로 쓸 것 같고요. 만약에 올라가서 찍고 나서 캔을 하면은 뭐 지면 데미지를 볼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대감 맞추기도 힘들고 조금 스킬 메커니즘이 좀 많이 좀 깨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채공 시간이 꽤나 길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캔슬하는 용도로만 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사 번 스킬 관통이 던져놓고 요런 식으로 관통기를 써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뭐 딱히 뭐 캔슬을 해야 된다 라고 본다면은 직캔은 안 됩니다. 직캔은 안 되기 때문에 수류탄을 던져주는 모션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캔슬을 해줘야지, 바로 직캔하면은 수류탄 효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던져주는 것까지 보고 나서 캔슬 하시기 바래요. 자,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오 번 스킬 요렇게 오 찍어서 배주는 모습에 후속타까지 요런 식으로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 회 피해량 증가와 무적을 갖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대갑을 쓰신다면은 오버에다 대갑을 맞춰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각성기는 뭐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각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드렉스 불러주고 바로 캔슬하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굉장히 많이 들고요. 아마 메커니즘상 대갑 메커니즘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모습이고, 아무래도 티어 포가 되면은 대갑이 제일, 아니면은 뭐 격동이 제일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뭐 아까도 뭐 짧게 설명을 드렸지만 제일 간단하게 일반적으로는 삼 캔, 사 캔, 오 요런 식으로 해서 오의 대갑을 맞춰주는 요런 스킬 메커니즘을 사용할 것 같고요. 만약에 각성을 사용한다 라고 하셨을 때는 일반적으로는 뭐 각성 쓰고 나서 삼 캔, 사 캔, 오 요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렉이 많이 생기네요. 갑자기 오늘 영상 촬영하는데 갑자기 렉이 많이 생기는데, 어, 일반적으로 그냥 각성을 먼저 쓰고 나서 삼 캔, 사 캔, 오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그렇게까지 문제되지 않고 깔끔하게 딜을 넣어줄 수 있다 정도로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파견 임무 가모라 티어 쓰리 갖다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상태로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할 텐데 과연 어떨지. 시작부터 각성기를 써주는 거 각성 캐릭터의 국룰이긴 하고요. 거기다 이제 스피드 캐릭터고 자체 리더가 되고 자체 버퍼가 되는 가모라라서 조금 더 이런 부분에선 오 그래도 빠르게 어, 각성기 하나로 다 정리해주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 이후에 오 번을 써주면서 정리해주는 모습, 삼 번, 오 번, 이 번, 사 번 요런 순으로 지금 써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스킬은 좀 골고루 써주는 편이다. 거기에다가 좀 더 범위 스킬이 좀 있는 편이고 자체 리더의 자체 버프가 있어서 조금 빠른가 싶긴 한데 각성기가 그렇게까지 범위가 넓진 못하네요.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이고 이 분 이십 초 정도 이 상태라면은 이 분 십 초대에 끊지 않을까 싶은데 요 정도라면은 조금 딜러로 쓰기에는 조금 모자란 정도? 네, 주력 뛰기로 쏘기는 살짝 모자란 정도의 파견 임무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분 십 초대에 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분 넘게 걸리는 모습, 뭐 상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분 조금 넘겨서 걸리는 모습인데 이렇게만 따지고 보면 파견 임무에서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능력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니, 얘가 약하면 어떡해. 자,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이십오 단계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가모라 티어 쓰리 갖다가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일반 로테이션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데미지가 있을지. 어, so so하죠? 예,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딜 세다라고 보긴 힘들겠지만 so so한 딜. 요번에 각성기까지 끼얹어서 데미지를 준다면 어, not bad긴 해요. 엄청나게 뭐 크게 데미지가 들어간다? 뭐 이렇게 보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제가 판단했을 때, 예, 제가 판단했을 때 일단 이십오 단계이기도 하고 다른 캐릭터들이랑 좀 비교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 비교를 해봤을 때 현재로서는 섀도우 쉘보다는 조금 더 상위의 딜, 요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계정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제가 테스트 해본 바에 의하면은 가모라가 현재로서 티어 쓰리 기준으로 쓸 땐 섀도우 쉘보다는 조금 상위 딜, 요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겠지만 섀도우 쉘보단 조금 더 괜찮은 딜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자체 리더와 자체 버퍼까지 포함된 딜이라고 했을 때 뭐 이 정도면 당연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면 자체 리더, 자체 버퍼가 자체적으로 된다라는 거, 이것도 정말 큰, 어, 좋은 점이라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가모라가 솔직히 무시당할 정도의 딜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인 딜러로 써야 될지 아니면 리더로 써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리뷰를 하면서 그냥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가모라를 티어 포까지 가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하신다면은 저는 그냥 리더로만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찌됐거나 가모라가 현재로서는 존재의 가치가 레얼과 월드보스 레전드 그리고 거대보스 레이드 이런 거를 다 생각을 했을 때 리더만 할 거면 각성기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티어 포까지 찍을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리뷰를 하다 보니까 티어 쓰리라고 했는데 말, 말주변 없이 각성이 맞고요. 가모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섀도우 쉘이랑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을 이제 자웅을 견줘야 되는데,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섀도우 쉘은 스피드 여성 타입 두 개가 다 커버가 되지만 가모라는 외계인이다 보니까 한 곳밖에 한 곳밖에 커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딜러로만 놓고 봤을 때는 가모라가 조금 더 효율성이 떨어지는 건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티어 포만, 예, 티어 포를 만든다. 섀도우 쉘이랑 가모라 둘 중 하나, 딱 하나만 티어 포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가모라를 리더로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은 리뷰다 보니까 뭐 정확한 판단은 뭐 앞으로 뭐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얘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현재 각성 기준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가모라가 섀도우 셀보다 효율성이 있는 캐릭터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더로만 사용하실 때는, 각성으로만 사용하실 거면은 그냥 각성 리더로만 사용하시고 만약에 티어 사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섀도우 쉘까지 키워야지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저는 안타깝지만 각성 기준으로 섀도우 쉘이랑 가모라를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조심스럽게 섀도우 쉘에다가 한 표를 던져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되게 좋은데 얘가 각성해서 멈춰야 된다는 게 너무 슬퍼. 자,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가모라 각성 그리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쓰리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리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초반에는 티어 쓰리라고 얘기했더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가, 가모라는 각성이 맞고요. 뭐 가모라가 아직까지 티어 사가 안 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캐릭터에 대한 리뷰에 대한 이 가모라에 대한 모든 평가를 내릴 수는 없겠지만 각성 기준으로만 따질 때는 섀도우 쉘보다 딜은 상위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리더라는 중요한 점이 있다. 하지만 범용성으로 따졌을 때는 섀도우 쉘이 조금 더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가치를 많이 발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성으로만 따지고 놓고 보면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섀도우 쉘이 조금 더 앞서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뭐 이거는 뭐 티어 사 때도 똑같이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딜러 위치에서 데미지로만 따지면 가모라가 상위를 점할 수 있겠지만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 주자를 떠야 된다라면 가모라가 섀도우 쉘에게 좀 많이 접힐 것 같네요. 그 다음 팔십 레벨 리뷰 그리고 티어 사 리뷰는 차후에 나오면 아무래도 가모라에 대한 진정한 평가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오늘 말도 더듬고 왜 이렇게 버벅거려?